공기질을 실시간으로 정확하게 감지하는 이산화탄소 경보기를 찾고 계신가요? 노바리빙 엔브이 공일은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이 결합된 최고의 선택입니다.
Artlist dot i o.
가성비가 뛰어나며 깔끔한 화이트 색상과 심플한 디자인으로 어떤 공간에도 자연스럽게 어울립니다. 휴대하기 편리한 크기와 가벼운 무게로 사무실이나 강의실, 가정 어디서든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빠른 작동 속도와 신뢰성 높은 센서로 실내 공기질을 빠르게 체크하며 사용자들이 평가하는 바와 같이 성능이 뛰어나고 사용이 매우 편리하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또한 반품 및 교환이 무료인 안심케어 서비스로 안심하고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포름알데히드, 이산화탄소, 온습도를 동시에 측정하여 건강한 실내 환경을 유지하는 데 최적입니다. 사용자들은 성능이 좋아요, 사무용으로 딱이에요, 속도가 빠르고 깔끔해요 라는 긍정적인 평가를 남기며 실내 공기질 관리에 있어 최고의 선택임을 증명하고 있습니다.
Artlist dot i o.
지금 바로 믿고 선택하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